네옴시티 제이의 중동붐인가, 칠백조 원의 신기루인가 삼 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번 발표에 단순히 네옴시티에 관한 지식이 아닌 해당 프로젝트와 관련된 여러 이야기와 정보 위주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네옴시티에 관하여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옴시티 프로젝트는 라스베가스의 후버댐, 아랍에미리트의 두바이, 아부다비의 마스다르 시티와 같이 사막의 도시를 건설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네옴시티는 사우디의 타북 지역에 계획된 도시인데 해당 지역은 정치적으로 안정되어 교류가 자유로운 서북방과 근접하고 사우디의 최대 공군 기지와 아미르 술탄 빈 압둘 아지즈 국제공항이 있으며 두 면이 바다와 접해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또한 이슬람교 순례성지인 메카와 육백오십 킬로미터, 기독교 순례성지인 미디안 지역과 팔십 킬로미터의 물리적 거리가 있어 이슬람교의 종교적 경건주의 부딪힘이 덜하고 높은 해발 고도로 적은 연교차 기후를 가지고 있기에 외국인이 적응하기 쉬운 기후로 네옴시티 프로젝트를 타북으로 결정했을 것입니다. 해당 계획에는 총 네 가지의 계획이 존재합니다. 먼저 백칠십 킬로미터의 선형 도시이자 오 분 내 모든 편의시설을 배치하여 이동을 최소화하고 최첨단 수평, 수직 이동을 하게 될 네옴시티의 핵심 계획인 더 라인이 존재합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탄소제로 스마트 시티라는 구호에 맞춰 도시공학적인 완성도와 혁신성, 실거주성에 집중했습니다. 다음으로 팔각형을 의미하는 옥타곤과 탈탄소화를 의미하는 옥시즌을 합친 옥사곤 프로젝트가 존재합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해양 부유식 첨단 산업단지로 차세대 국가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제조업 중점의 그린 수소 생산 공장의 산업단지입니다. 세 번째는 이천이십구 년 동계 아시안올림픽이 개최될 친환경 산맥 복합 관광단지인 트로제나입니다. 한국, 중국, 일본을 제외하고는 눈이 오는 나라가 드물기에 개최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없지만 동계올림픽을 사막 지형에서 개최함으로 네옴시티 프로젝트를 집중시키며 위상을 높일 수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중해 연안 도시를 주 타겟으로 골프와 요트 정박지를 갖춘 럭셔리 리조트가 건설되는 국가 관광 핵심 전략 프로젝트인 신달라가 있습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네옴시티 프로젝트 중 처음으로 완공되는 프로젝트로 이 결과로 전체적인 네옴시티의 성공 여부가 갈려 있습니다. 사 대 하부 프로젝트의 유기적인 결합이 얼마나 혁신적이고 새로운 스마트 시티를 구축했는지에 따라 사우디 사회에 영향을 끼칠 뿐 아니라 다양한 글로벌 기업과 다민족 인재의 유입을 통해 단순히 중동의 경제, 테크 허브를 넘어 글로벌 정치, 경제, 문화, 스포츠 중심지로 부상하게 될 것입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경제적으로 매우 중요한 프로젝트이기도 하지만 그 이전에 지극히 정치적인 프로젝트입니다.
빈살만의 왕위 계승, 중동의 지정학적 변화, 수니파 시아파의 갈등, 미중 무역 분쟁, 신재생 에너지와의 에너지 패권 등 다양한 외부의 변수들이 존재합니다. 사우디는 실리적인 능동 외교를 통해 외교의 상수가 아닌 변수가 되도록 자리매김하여 네옴시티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여러 국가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만큼 국제관계에 있어 다양한 행보를 보이는데, 그중 첫 번째로 불필요한 지역 분쟁 리스크를 만들지 않고 최대한 우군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실리 외교를 하려고 노력했는데 대표적인 수니파인 사우디는 시아파로 대표적인 이란, 시리아와 우호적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으며 극단적인 수니파인 카타르와도 이십일 년 일월 국교 정상화에 동의하였으며 팔레스타인 이슈를 두고 있는 이스라엘과도 화해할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네옴시티의 경우 초기 계획부터 건설, 마무리 작업까지 글로벌 차원에서 진행되는 사우디의 국운이 걸린 일종의 외교 프로젝트입니다. 따라서 다양한 나라와의 교류가 필요했습니다. 이전 사우디는 천구백이십칠 년 건국 이래 백 년 가까이 꾸준히 친미적 행보를 이어왔으나 현재 빈살만 왕세자는 사우디의 친미 외교 관계를 돌려놓은 첫 번째 인물입니다. 이를 통해 미국 의존도를 낮추며 사우디 중심의 다자 외교에 드라이브를 거는 시도를 하여 경제적 차원에서 미국 일변도를 벗어나 중국과 러시아의 영향력을 일부 수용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중동의 주요 산유국인 사우디, 아랍에미리트, 카타르, 쿠웨이트, 바레인, 오만은 지씨씨라는 걸프 아랍국 협력 국계를 만들어 아랍 국가의 국제 경제 협력체를 조직하였으며 사우디가 아랍에미리트의 두바이 경제 허브 지위를 빼앗으려 든다는 경제 패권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두 나라 모두 제로 탄소 스마트 시티라는 공통적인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지씨씨는 엠아이씨이, 즉 미팅, 인센티브 투어, 컨벤션, 익시비션과 같은 부가가치가 큰 복합 전시 사업 및 비즈니스 분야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 두바이 엑스포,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이천이십삼 년 카타르 도하 원예 엑스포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글로벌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씨씨의 최대국인 사우디는 그동안 어떤 행사도 개최하지 못하여 네옴시티를 통해 이천이십구 년 동계 아시안게임 선정과 이천삼십사 년 하계 아시안게임 선정, 이천삼십 년 엑스포 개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네옴시티 프로젝트는 아라비아 반도, 더 나아가 중동 전 지역의 경제 및 지정학적 판도를 뒤집어버릴 수 있는 프로젝트인데 이는 과연 성공보장 수표일까요? 아니면 신기루일까요?
대부분의 건축학자들과 언론들은 네옴시티의 실현 가능성에 대해 엇갈린 시각을 내놓고 있습니다. 대체로 사우디 및 해당 프로젝트의 잠재적인 수혜를 입은 기대가 높은 한국과 같은 지역에서는 실현 가능성을 높게 점치고 있지만, 미국과 유럽 등 서구 언론에서는 네옴시티의 성공 가능성을 낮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는 각각의 목소리 모두 가치 중립적인 냉정한 평가보다는 자신의 이익에 맞게 기대 섞인 혹은 비판적인 시선을 보내는 양상입니다. 여담으로 네옴시티의 성공 가능성을 이야기하면서 반드시 함께 언급되는 사례인 인접국 유에이이 아부다비에서 추진한 마스다르 시티는 이천팔 년부터 건설이 시작되어 이천삼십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 제로 탄소 기반 스마트 신도시 프로젝트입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첫 삽을 뜬 지 십오 년이 지났지만 일 단계 건설만 간신히 마친 데다가 실제 수용 인구도 이천여 명에 불과하기 때문에 실패한 프로젝트로 간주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이처럼 육 제곱킬로미터의 신도시조차 오랜 시간이 걸려도 지지부진하기에 이보다 수백 배 규모의 사업인 네옴시티가 성공하기는 더욱 어렵다는 비판이 제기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네옴시티의 성공 가능성에 대한 비판은 특히 더 라인에 쏠려 있는데, 수평으로 백칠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긴 벽을 조성하고 이 안에 수직형 도시를 배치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비판은 크게 세 가지 논점으로 정리됩니다. 첫째, 무려 백칠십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장벽형 건물이 가능하냐는 점에 대한 우려입니다. 벽의 높이가 오백 미터, 폭이 이백 미터에 달하며 건물 내부와 지하의 초고속 철도 등 다양한 모빌리티가 내재되어야 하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각 부분의 기초구조를 분리하고 modular 공법을 활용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 규모의 건물이 modular 공법으로 지어진 사례는 없으며, modular 공법으로 유명한 중국의 비에스비사는 이천이십삼 년 중국 후난성의 스카이시티라는 높이 팔백삼십팔 미터의 초대형 마철로 빌딩 건설에 들어갔으나 안전 문제로 별다른 진척 없이 현재까지 프로젝트가 계류 중입니다. 또한 네옴시티가 위치할 타북은 단층선 근처에 있어 지진이 발생하여 워낙 건축물이 높고 긴 만큼 대형 지진이 발생할 경우 그 피해는 천문학적일 것이라는 우려 또한 존재합니다. 둘째는 더 라인이 제대로 된 도시로 자생할 수 있냐는 우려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정부의 구상에 따르면 약 천만 명의 인구를 더 라인에 수용할 계획이었습니다. 지상만 오백 미터 수준이고 지하까지 포함하면 사실상 칠백 미터에 달하는 건물이 백칠십 킬로미터나 길게 뻗어 있다면 건물 내 이동 동선을 효율적으로 배치하고 생활에 필수적인 시설을 배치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며 기다림이 일상인 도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또한 현재도 식량의 팔십 퍼센트를 수입하는 국가가 수직농업과 온실재배를 통해 막대한 인구가 소비할 수 있는 만큼의 충분한 식량을 자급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도 있습니다.
셋째는 거주 가능성의 문제입니다. 일광 및 외풍 이슈로 실질적인 거주성이 떨어지는 슬럼형 도시로 전락하리라는 비판에 대해서는 아직 사우디 정부에서 제대로 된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건축학적으로도 리스크가 많은데 한국의 기준 이백 미터 이상의 초고층 건축물의 경우 지속적으로 풍속 및 환기 이슈가 발생하며 양벽 사이에 끼인 부지 및 건물 저층부의 일광량은 하루 동안 고작 수십 분에 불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결과 거주성이 상대적으로 우월한 상층부는 부유층이 거주하고 하층부는 빈곤층이 거주하는 디스토피아적 도시가 구성되리라는 우중충한 분석도 나옵니다. 더 라인 프로젝트 말고도 전체적인 네옴시티 프로젝트에 들어갈 거대한 건설비 조달 또한 문제입니다. 사우디 정부는 초기 네옴시티 전체 사업비를 약 칠백조 원 정도로 발표했으나 현재 더 라인 프로젝트의 건설 비용만 일조 달러, 약 천삼백조 원에 육박한다는 분석이 있으며 일각에서는 무려 이천조 원으로 추정하기도 합니다. 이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일 년 국가 예산인 이천칠백칠십억 달러보다 훨씬 높은 금액입니다. 부족한 비용을 해결하기 위해 왕가 소유의 세계 최대 석유 회사인 사우디 아람코를 끌어들여 투자하며 민간 투자 또한 유치하여 해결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 막대한 양의 사업비를 충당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이 외에도 중동 지역의 대규모 건설 프로젝트의 고질적 문제인 인샬라 리스크와 같은 책임 회피와 카타르 월드컵에서 존재했던 노동자의 인권 침해 우려 문제, 네옴시티가 디지털 기반의 초대형 파놉티콘, 즉 감시사회를 구축하는 첫 걸음이 될 수도 있다는 문제와 사우디 내의 빈살만 반대파의 네옴시티 반발운동 등 다양한 문제가 존재합니다. 네옴시티 프로젝트의 경우 단순히 사우디만의 이야기가 아닌 글로벌적으로 복합적인 프로젝트이다 보니 이러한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며 개발될지 추후 프로젝트 진행 방향에 대해 전 세계적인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삼 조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